6월 4일 간이 비가림을 만들어서 열과 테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이 품종은 앞만 봐도 떡대가 벌어지면서 열과가 많이 납니다. 색상도 비가림 속에서도 색깔 안 좋은 거는 아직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3년차, 지금 3년차 체리나무, 원래 뭐 4년차 아직 만생종들이 익지 않아서 3년차부터 이제 브룩스란 품종인 것 같아요. 이게 앞만 봐도 아래서부터 3년차 들어가는 나무인데, 열과가 한 20알 중에서 열과가 10알은 되는 것 같습니다. 아직 연차가 어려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렇게 색깔이 도오지 않았는데도 간이 비가림 속에도 이렇게 열과가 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브룩스 품종은 맛은 괜찮은데 익기도 전에 열과가 꽤 많이 발생한다. 나무는 그래도 키우기는 편합니다. 지금 보시면 다 열과예요. 이 간이 비가림 속에도 물을 관주도 하고 다 했는데 지금 요게도 열알 중에서 이 정도 열과가 나면 골치 아프게서 사실은 3년 동안 길렀던 체리 이거 다 열과예요. 그래서 간이 비가림 시설을 해도 이렇게 떡대 좋은 품종이 다 열과입니다. 분명히 간이 비가림 시설을 하고 마지막까지 한번 지켜보긴 해야 되는데, 물도 주고 계속 관주도 하고 하는데 브룩스라는 품종이 연차가 어려서 그런지 열과가 80% 이상은 3년차에 한 100알 정도 달린 것 같습니다. 3년차에. 근데 열과가 8, 90%다. 다른 품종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이 품종은 지금 블랙펄이라는 품종인데, 이것도 간이 비가림을 만들어 놓고 지금 열과 테스트 하는데, 블랙펄도 열과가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아직 습기가 안 들어와서 그렇긴 한데 <clears throat> 조금이라도 습기 좋은 블랙펄들은 습기라고 볼 수도 없죠. 이거 이제 열매가 이 파랗게 익어가는 도중에도 블랙펄은 요게 또 100알 중에서 아이고 블랙펄도 8, 90알이 거의 열과가 생긴다. 블랙펄도 그렇습니다. 또 다른 품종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서미트 사미두입니다. 이거는 사미두라는 품종인데 얘는 열과가 색깔이 이렇게 도와도 열과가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열과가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요게는 100알이 넘습니다. 한 200알 이상 되는데 3년차 기준에 지금 요게 예를 들어서 20알이 달렸다면 열과가 한두 알, 세 알 정도는 열과가 있다. 간이 비가림 속에도 그나마 사미두는 열과가 거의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미두는 하우스든 노지든 한번 키워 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열과가 없고 아직 습기 안 좋은 거는 좀 제외하고요. 그 습기가 들어오기도 전에 중생 정도 이런 나무들 초중생 중에서 지금 초중생 같은 그 극.조생 같은 경우는 지금 열매를 거의 다 땄어. 많이 없습니다. 많이 없는데 이 품종도 한번 볼까요? 어떻든 최종적으로 열매를 거의 다 따서 승리따옹이란 품종인데 얘도 열과가 이번 봄에는 비가 꽤 많이 왔지만 이제 밑에 부분도 이제 익어가네요. 익지 않았었던 부분들인데 열과가 없어요. 거의 다 이번 주면 조금 있긴 하지만 다른 품종에 비례해서 비가 온 것 치고는 이제 마지막 남은 몇 달 없는 한 100알 정도 남은 3년생에서 알도 굉장히 굵어요. 열과가 본래 이런데 이렇게 익어가면 열과가 있어야 되는데 열과가 어쩌다 하나 알 정도. 그래서 승리다운 같은 경우도 심어봐라, 괜찮다. 극조생 중에서는 열매도 잘 달리고 냉해 피해도 크게 없었습니다. 그 전체적으로 이 품종도 다른 거긴 한데 열과가 없어요. 거의 다 따내서 이제 얼마 남지는 않았습니다. 열과가 없어요. 지금 노지, 이건 노지에다 방치시켰는데 간이 비가림을 하지 않아도 열과가 없었다. 승리다운은 열과가 없었고요. 러시아 8호는 열매는 좋긴 한데 지금 이거 가고 있어요. 러시아 8호가 이거 가긴 한데 열매가 듬성듬성 달려갖고 이렇게 해봐야 매출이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이런 것도 고려해서 심으시고요. 뭐 나무를 잘못 키워서 그런 게 아니라 이 나무의 특성인 것 같습니다. 3년차 조생들 중에서 극조생도 있고 조생도 있고, 극조생은 벌써 다 땄는데 열과 없어요. 이것도 노지에서 테스트 하는데, 하지만 꽃이 많이 핀 것 중에서 열매는 그래도 조금 조금씩 달려 있어요. 그렇지만 아직은 열과는 아직 안 나고 있어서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될 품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몰라라는 품종이 있습니다. 이 품종도 몰라라는 품종인데 열매가 꽤 3년차 기준이에요. 하지만 알이 얼마나 굵을지는 몰라서 아직 지켜보고 있는데 열과 쌍자가 아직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는 코랄 뭐 B형 이런 거는 아니에요. 이 형태 제가 가지고 있는 코랄 B형하고는 열매가 어마무시하게 3년차에 어마무시하게 달렸는데 열과가 없는 품종이 있다. 이름 품종은 정확하게 모른다. 하지만 열과가 없다라는 거죠. 그람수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바로 옆에 나무도 아이고, 몰라라는 품종인데 이것도 3년차 열과가 없어요. 이 품종도 엄청 많이 달렸죠. 이 품종도 몰라라는 품종 두 가지. 복진이라는 품종은 지금 숙기가 일부 조금 들어와서 다 조금 조금씩 다 내고 있는데, 간이 비가림 시설에서는 열과가 한 30%는 20% 내지 30%는 생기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알은 괜찮게 크다. 그 복진이라는 품종도 극조생 중에서 열과율이 한 30% 정도는 된다. 비가림 시설 중에서. 그 다음에 몰라 품종이 있어요. 이것도 아주 지켜는 봐야 되는데 색깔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데도 아직도 딱딱합니다. 딱딱하고 숙기도 아닌 것 같고 아직 대추 맛이 나서 아직은 완전 숙기는 아닌 것 같아서 아직 이 품종도 모르는데 아직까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 품종도 열과가 없다. 그리고 뭐 이 품종도 꽤 많이 달렸죠. 그러니까 3년차에 체리나무 지금 열과 비가림 속에서 열과 아주 심한 거는 너무 심하다. 브룩스 비가림 속에서도 복진, 그 다음에 블랙펄 이런 거는 비가림 속에도 열과가 굉장히 심했다. 또 몰라 품종 또 한 가지도 똑같은 결과가 있었고요. 저희 지역에서 지금 심겨져 있는 것 중에서 열과가 없는 품종은 승리, 따홍, 그 다음에 아직 극조생 아니라 조생이죠. 이제 조생 중에서 일반적으로 몰라 품종, 두 가지 품종 외에는 겔조생도 괜찮은 것 같고요. 나머지 품종들은 익기도 전에 지금 조중생에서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그 그 다음에 아직은 뭐 사미두가 뭐 열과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뭐 지금 키워나가는 품종들 중에서 열과 테스트는 100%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열과가 되도록이면 같이 심겨 있는 구조 속에서도 똑같은 조건에서 어떤 품종은 익기도 전에 열과가 뻥뻥뻥, 과일은 좋긴 한데 열과가 다 생겨서 비가림 시설을 하지 않으면 수확조차도 못하는 품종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심겨놨던 나무가 있다면 과감하게 좀 열과가 없는 품종들, 이런 것들로 대체해서 고접을 넣어서 품종 갱신을 조금씩 지금부터 해 나가시면 1, 2년 안에는 훨씬 더 많은 다양한 체리를 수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걱정스러운 마음에 오늘 또 촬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